오늘 15장 준비하면서 좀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강도사님이 조금 더 똑똑하고 잘 알면 더 쉽게 가르쳐 줄 수 있을 텐데, 좀 아쉽다. 우리 친구들이 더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쉽지 않지만 강도사님도 열심히 공부해서 더 재미있고 쉽게 가르치려고 또 노력해 볼게요. 첫 번째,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는 성경에서 보면 선지자가 전쟁에 나가는 왕에게 해주는 그런 축복이나 그런 좋은 말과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방패고 내가 너의 상급이니 너는 두려워할 게 없다. 이 모든 만물을 지은 이 신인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선물이야. 네가 전쟁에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내가 너에게 줄 수 있어. 내가 너의 상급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가 어제 배웠던 그 세 번째에서 보면 소돔왕을 만났을 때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세상의 것을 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기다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상급이야. 넌 나만 가지면 끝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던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처음으로 자기의 그런 의견을 말하기 시작을 해요. 두 번째, 나에겐 아들이 없습니다. 이 당시에 아들이 없다는 건, 후계자가 없다는 건 엄청난 치욕이었어요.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신이 심판을 내려서 아들을 가질 수 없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갈대아 우르에서 집을 떠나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들을 주겠다고 하신 그 신이 아직도 아들을 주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봤을 땐 저주나 심판을 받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불안해하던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언제 아들을 주실지 모르겠고 또 나는 나이가 너무 많고 언제 죽을지 모르니 나에게 있는 이 모든 재산들을 내 종에게 주겠습니다. 그를 내 후계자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의 후손은 너의 몸에서 나올 거야.
노아야, 너를 통해서 태어난 사람이 너의 후손이 될 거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밤에 불러내셔서 저 하늘을 보라고 하셨어요. 이 사진 기억나요? 1학년 친구들은 못 봤을 수 있는데 강도사님이 예전에 사막에서 잘 때 찍었던 하늘의 별 사진인데 밤에 하늘을 바라보니까 별이 정말 막 쏟아지는 거예요. 별만으로도 막 환한 그 밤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늘을 보니까 별이 엄청 많은 거예요. 자기에게 지금 아들도 없는데 하나님이 저기 하늘에 있는 별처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걸 믿고 두려워하지 않기로, 불안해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의롭다 말한다. 이 의롭다. 아니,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하나님 믿고 신뢰하면서 집도 떠나와서 여기까지 살고 있는데 이제서야, 10년이 지난 이제서야 의롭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한결같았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하나님한테 막 대들고 하나님한테 막 무엇인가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10년간 왔기 때문에 그 변함없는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는 아브라함은 이제 아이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불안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이 많은 땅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가나안은 자기 땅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그럼 증거를 보여주세요. 나에게 많은 자손과 땅을 주겠다 하셨는데 증거를 보여주세요. 증표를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일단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발음하기 힘들다. 산비둘기, 집비둘기 총 5마리를 준비해라. 그리고 그것들을 반으로 갈라 쪼갠 다음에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니까 5마리를 잡아서 반을 쪼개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시체가 있으니까 그것을 먹기 위해서 하늘에 막 새들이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계속 새들을 쫓아내다가 하루 종일 쫓아내다가 피곤에 지쳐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잠이 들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세요. 지금 당장 너에게 이 땅을 주진 않는다. 하지만 이 땅은 너의 후손들이 다 가지게 될 거다. 내가 너에게 한 약속이지만 너는 이 약속을 보지 못할 거야. 너의 후손들이 이 땅을 차지할 건데 그 차지하게 되는 때는 언제냐면 애굽의 종 400년을 산 이후에 이 땅이 너의 자손들에게 갈 거야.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이 땅을 주신다고 했으면 주셔야지. 왜 노예로 살다가 400년 동안 노예로 살다가 나온 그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지.
궁금하지 않아요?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여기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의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가나안 사람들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너네가 죄를 짓고 잘못했으니까 다 죽이겠어. 이게 아니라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약속을 또 하세요. 그 쪼개져 있는 제물들 사이로 불이 막 내리기 시작하더니 하나님께서 그 제물들, 쪼개진 제물들 사이를 왔다 갔다 하세요. 이거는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때 당시에 계약하는 방법이에요. 만약에 한 사람이 이 계약을 어기면 여기에 있는 이 동물들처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혼자 지나다니셨어요. 이거는 내가 무조건 지킬 거야. 이건 내가 무조건 약속을 지킬 거니까 두려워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 마 라고 하시는 그런 의지의 표현인 거예요. 우리 창세기 15장 복습해 볼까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뭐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거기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아들이 없어 불안해하던 아브람을 밖으로 불러내셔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 있는 저들처럼 너의 자손들이 많게 해주겠다 하셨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자, 마지막 문제. 아까 강도사님이 읽다가 버벅거렸던 거, 하나님께서 5마리의 제물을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이 제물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루하루 말씀 보고 읽는 거 쉽지 않죠? 하지만 이 시간들이 우리 초등 1부 친구들의 믿음을 쑥쑥쑥 키워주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해줄 거라고 믿고 강도사님은 오늘도 창세기 16장을 준비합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